좀 더 음색 생겼어? 더 생겨보자. 널 보기를 원해 까지 가보자.
널 보,
아니지. 널 보 급발진하면 안 된다.
예.
항상 이거 경계를 많이 나눠놔야 돼. 층을 진짜 막 이렇게 세 개밖에 없고 이러면 안 돼. 진짜 많아야 돼. 그 머릿속에서 30개, 300개, 3000개 계속 상상을 해. 3만 개. 엄청 이게 그냥 엄청 차곡차곡 진짜 머리카락처럼 막 엄청 빼곡하게 뭔가 이렇게 그 결들이 차있다고 생각해. 소리의 결들이. 널 보기를 원 많아야 돼. 쓸 수 있는 소리가.
널 보, 널 보기를 원, 널 보기를 원해.
그렇지. 그렇지. 그런 식으로. 널 보기를 원해.
널 보기를 원해.
나이스, 나이스. 계속 만들어야 돼. 좀 더 내봐.
널 보기를 원해.
널 보기를 원해. 약간 바뀌었지 소리.
네, 네,
내려오면서. 근데 내려온 거 바뀐 거 다시 올리면서 다시 올릴 때도 음정이 다시, 아니 소리가 계속 진하게 나잖아.
네.
그거 유지해야 돼. 어차피 음이 별로 폭이 안 크단 말이야. 한 음밖에 안 된다고.
널 보, <laughs> 널 보기를 원해.
그치, 그치. 널 보, 얘가 문제인 거야, 얘가.
네.
널 보, 밑에 내려오면서는 다시 음색 더 만들어.
널 보, 널 보,
내려올 때.
널 보,
기까지는 유지하고 널 보기.
널 보기, 널 보기를 원해.
잘했는데 기에서 네가 풀어서 그래. 널 보기 아니야. 널 보기 유지 계속.
널 보기를 원해.
널 보기를 원해.
널 보, 널 보기를 원. 아, 네,
기가 풀리면 안 돼. 우리 음색 더 넣는 거니까 이제는 아까처럼 하는 건 맞는데 아까보다 조금 더 붙인 거에서 시작하라는 얘기야.
네.
좀 더 음색이 생긴 거에서. 널 보기를 원해.
널 보, <clears throat> 널 보,
접근은 계속 그거 맞아. 얇은 거에서.
널 보기를
이거 풀리지 않게. 막 이렇게 하지 마. 왜 그래? 춤춰? 댄스 본능이 자꾸 널 자극해?
널 보기를 원해.
나이스, 나이스. 한 번 더.
널 보기를 원해.
무대.